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우리 레인보우로보틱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또 투자하시느라 이번 한 주도 너무 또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뭐 어느 정도 악재 해소성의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 시장에서도 그 부분을 제대로 또 반영을 해준 또 한 주였습니다. 뭐 사실 그래서 누군가는, 그래서 누군가는 조금은 뭐라 그래야 되죠? 어, 좋았던 투자자분도 계실 거고, 아, 뭐 시장은 이런데 왜 종목은 뭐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저는 뭐 물론, 어, 계셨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시장에서 일 차적으로 요번 주에 확인을 했어야 되는 건 딱 하나입니다. 뭐예요? 요번 주에 확인을 했었어야 되는 거. 아, 시장이 강하구나. 시장이 강할 때 뭐가 더 강하게 움직이는구나. 이것만 체크하셨어도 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이게 어, 지금 최근에 열심히 올라가는 친구들 있지 않습니까? 최근에 열심히 올라가는 친구들, 걔네들 시장 올라갈 때 하나도 반영 못 받았던 친구들이에요. 예. 지금 당장, 지금 오늘 하루는 내가 봤을 때, 아, 이거 너무 잘 올라간다. 이거 너무 올라간다. 아, 씨, 내 것만 안 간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어, 특히나 레인보우로보틱스 주주분들은 이런 얘기를 할 수 없어요. 최근에 올라가는 반도체들 보세요. 기존에 물론 강했던 친구들이 더 강하게 움직이는 친구도 있지만, 최근에 올라가는 반도체 이제 시작한 애들 많아요. 그러니까 즉 뭐예요? 일월에서 사월까지 계속 시장이 좋았을 때 아무 수혜를 못 받았던 애들이 이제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걔네들은, 그 주주들은 뭐 시장 그때 일월에서 사월까지 그냥 랠리 찍고 그냥 달려나갈 때, 응? 달려나갈 때 뭐예요? 엄청나게 또 소외감 받았겠죠. 똑같아요. 지금 안 올라가는 종목들을 갖고 계신 분들의 그 심정도 아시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뭐예요? 음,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해서 보고 계실 때 멘탈 관리 하시면 됩니다. 네, 멘탈 관리 하시면 돼요. 지금 우리 한 달 동안 냉정히 보면 이 가격만 보고 있어요. 한 달 동안. 한 달 동안 우리가 바뀐 게 한 개도 없습니다. 냉정히 따지면. 음. 한 달 동안 우리가 보고 있는 가격이라든지, 한 달 동안 우리가 봤던 뭐 이슈들, 브리핑들 바뀐 거 있다 없다? 한 개도 없어요. 한 개도. 예. 결국 뭐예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지금 관심을 안 가져주는 거예요. 시장에서 지금 관심을 안 가져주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슈가 필요하다라고 제가 되게 습관처럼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조용한 종목이 스타트를 끊으려면 이슈가 있어야 돼요. 그걸 결국 이목을 집중시킬 만한 그런 요소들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여러분들께서는 어, 지금 시기는 결국 뭐다? 예, 다른 섹터가 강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수혜를 못 받고 있는 거고, 결국 내 턴이 올 때 얼마나 파워풀한 이슈를 붙여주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이제 시장을 보고 <clears throat> 올라가는 종목도 보고 빠지는 종목들 보면은 어, 뭐 특별한 엄청 공통점을 갖고 있진 않지만 확실한 거는 뭐다? 음, 지금 트렌드 자체가 강한 종목들의 돈이 계속 쏠린다라는 그 특징을 갖고 있어요. 강한 종목들이 계속 강하게 움직입니다. 음, 강하게 움직이는 친구들이 계속 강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놓고 봤을 때는, 그 부분을 놓고 봤을 때는 지금 살짝 애매한 종목들 있지 않습니까? 살짝 애매한 종목들은 별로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잘. 음. 어설프게 있는 친구들은 잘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걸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결국 그런 친구들이 움직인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의 특징은 다 뭐다? 이슈를 붙여주는 종목들. 결과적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분명 이천이십 올해죠. 올해 분명히 엘지, 현대, 엘지는 좀 늦었고 현대, 삼성 모두 다 로봇 산업의 진출에 대해서는 뭐예요? 명확하게 말을 해줬습니다. 예, 그러면서 시작된 거거든요. 예, 그, 그러면서 시작이 또 됐기 때문에 지금 분명히 확인을 해야 되는 건, 그런 친구들은 당장 이슈가 있고 지금 못 가는 친구들은 당장 이슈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주식은 뭐예요? 순환매가 돌죠. 얘도 올라가면 나도 올라가고 나도 올라가면 쟤도 올라가고 같이 왔다리 갔다리 계속 합니다. 예, 왔다리 갔다리 계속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건 분명히 나한테도 기회가 와요. 그 턴이 옵니다. 그때 정신 차리고 대응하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주도주 매매 같이 하시면 됩니다. 네, 그 시기 동안, 그 시간 동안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영상 댓글에 채널 링크 있고요. 누르신 다음에 무료 종목 신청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